5월 12일 월요일 봄온 연습용 뉴스입니다. 필리핀에서 한국인 한 명이 다른 외국인들과 함께 납치됐다가 사흘 만에 풀려났습니다. 외교부에 따르면 지난 2일 필리핀에서 납치된 우리 국민 한 명이 현지 시간으로 오늘 오전 필리핀 경찰에 의해 안전하게 신병이 확보됐습니다. 한국인 피해자는 지난 2일 새벽 중국인 2명, 필리핀인 2명 등과 마닐라 남서쪽 지역으로 낚시를 하러 이동하던 중 무장 괴한에게 납치됐습니다. 이번 사건은 일행 중 필리핀인 운전기사가 납치범들에게 먼저 풀려난 뒤 경찰에 신고하면서 알려졌습니다. 5월 13일 화요일 봄온 연습용 뉴스입니다. 미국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조치와 관련해 이주호 대통령 권한대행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이 미국 우선순위 파악에 주력해 차기 정부가 원활히 협상할 수 있게 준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권한대행은 오늘 오전 정부 서울청사에서 경제안보전략 간담회를 열고 미국 관세 조치 관련 협의 진행 상황과 대응 체계를 점검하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특히 상호관세 유예가 끝나는 오는 7월 8일에 맞춰 한미 간 2+2 통상협의를 통해 이른바 July 패키지를 마련하기 위한 협의의 틀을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 5월 14일 수요일 봄온 연습용 뉴스입니다. 어린이가 거의 통행하지 않는 새벽 시간에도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차량 운행 속도를 시속 30km로 제한하는 현행법이 위헌 여부 판단을 받습니다. 헌재는 지난달 22일 이러한 내용을 담은 도로교통법 12조 1항에 대한 헌법소원을 전원재판부에 회부해 심리하고 있습니다. 해당 법조항은 도로 일부를 어린이 보호구역으로 지정해 자동차 등의 통행 속도를 시속 30km 이내로 제한할 수 있도록 하는데, 이를 근거로 대부분의 초등학교 인근에 어린이 보호구역이 설정돼 평일과 휴일 구분 없이 24시간 시속 30km 제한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5월 15일 목요일 봄온 연습용 뉴스입니다. 경기 평택경찰서는 헤어진 여자친구에게 성관계 영상을 유포하겠다고 협박해 돈을 뜯어낸 혐의로 30대 남성을 붙잡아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 남성은 지난 2023년 말부터 올해 3월까지 전 여자친구와의 불법 촬영물을 유포하겠다고 협박해 수십 차례에 걸쳐 1,400여만 원을 빼앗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남성은 지적장애가 있는 피해 여성에게 행동을 교정해주겠다며 돈을 요구하고 이른바 노예 계약서까지 쓰도록 강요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5월 16일 금요일 봄온 연습용 뉴스입니다. 유엔 산하 유엔개발계획이 각국 주민의 삶의 질을 평가한 인간개발지수 순위에서 한국이 전년도보다 한 계단 내려앉은 세계 20위를 기록했습니다. 유엔개발계획이 공개한 2025 인간개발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의 인간개발지수는 2023년 기준 0.937로 집계돼 조사 대상인 193개 국가와 지역 가운데 20위로 평가됐습니다. 인간개발지수는 기대수명과 기대교육 연수, 평균교육 연수, 1인당 국민소득 등 4가지 지표를 바탕으로 산출됩니다.
5월 18일 일요일 봄온 연습용 뉴스입니다. 올해 초 저수온 현상이 길어지면서 주꾸미 주산지인 서해안의 주꾸미 위판량이 5년 전의 5분의 1 수준으로 급감했습니다. 수협중앙회에 따르면 주꾸미 제철인 지난 2월 말부터 4월까지 주산지인 서해안의 주꾸미 위판량은 404톤으로 지난 2020년 2007톤보다 약 80% 줄었습니다. 수협중앙회 관계자는 올해 늦추위로 수온이 유난히 낮아 난류성 어종인 주꾸미가 제대로 어군을 형성하지 못한 것으로 보인다고 설명했습니다.